오늘은 GM 자석의 도움을 받아 애니마트로닉스를 사냥할 거예요. 물속에서 무서운 무언가가 나오는 느낌이 들어요. 오, 내 눈을 못 믿겠어요. 저게 뭐죠? 자, 이제 자석 낚시를 시작해 봅시다. 와, 정말 멋지게 던졌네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세상에 뭔가 잡혔어요. 네, 이제 확실히 자석에 뭔가 걸린 게 느껴져요. 조심해서 그걸 꺼내 봅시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단순하거나 평범한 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다리를 보세요. 이건 오래되고 버려진 다리예요. 그리고 어제 아니면 며칠 전에 이곳에 쓰레기가 버려졌다는 뉴스를 들었어요. 그래서 큰 트럭이 이 다리를 건너와서 쓰레기를 버렸다고 해요. 뭐 로봇 같은 것들이나 그런 비슷한 것들이었대요. 오늘은 기술적으로 가치 있는 물건을 찾을 수도 있겠네요. 한번 볼까요? 왜냐하면 아직도 뭔가 걸린 느낌이 들거든요. 아직도 뭔가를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여러분 보세요. 뭔가 빨간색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망가졌어요. 이런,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니에요. 그냥 캔이에요. 멍청한 캔 같으니라고. 어쨌든 오늘은 강을 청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런데 여기 아직도 빨간색 무언가가 보여요. 그리고 또 잡았어요. 이게 뭐죠? 그게 뭐였죠? 저게 빨간 팔이에요? 네, 세상에 저거 보세요. 저건 로봇팔 같은데요? 그리고 저 소름 끼치는 게 뭘 떠올리게 하는지 아세요? 이건 마치 손 같아요. 기계로 움직이는 손이요. 네, 여러분 아마 전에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건 진짜 기계 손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로봇 동물들은 무섭잖아요. 그리고 이건 그중 하나의 것일 리가 없어요. 그게 우리의 첫 발견이에요. 이건 정말 으스스하지만 정말 멋진 발견이에요. 자, 만약 여러분이 자석 낚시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하지만 계속 던져보면서 여기 뭐가 더 숨겨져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볼까요? 세상에, 오늘은 맑지만 정말 추워요. 왜냐하면 제 로프가 얼어붙었거든요. 네, 저걸 보세요. 얼음이에요. 얼음 거의 얼어붙었어요. 하지만 조금 있다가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오, 뭔가 느껴져요. 네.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나라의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아, 여기는 영하 1도 정도예요. 텔레썸이에요, 물론이죠. 그리고 오늘은 정말 추워요. 왜냐하면 저희가 얇은 옷을 입고 있거든요. 그럼 한번 볼까요? 아마도 애니메트로닉스나 그런 것들과 somehow 연결된 더 많은 것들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내 자석에 뭐가 붙었는지 봐요. 녹슨 물건 같은 게 나왔어요. 오래된 물건이에요. 오, 여기 전선도 있고, 그리고 봐요. 이 기계식 기어 같은 것도 있어요. 금속기어 같은 물건이에요. 그래서 그게 다른 로봇 애니메트로닉스의 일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갈고리예요. 아마도 갈고리를 가진 애니메트로닉스를 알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연결부랑 배선 같은 것들이 보이거든요. 아마 이 부품이 다른 애니메트로닉에 설치됐었고 이 손은 첫 번째 애니메트로닉에 설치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갈고리를 가진 기계 애니메트로닉인 거죠. 그게 누굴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갈고리는 완전히 녹슬어 있어요. 그게 이상하네요. 아니면 그게 새로운 애니메트로닉의 것일 수도 있겠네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이 궁금합니다. 자, 계속 같은 위치에 던져봅시다. 그리고 다른 걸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뭔가 느껴지거든요. 이제 아주 조심스럽게 그걸 물에서 꺼내서 한번 봅시다. 오, 뭔가 보이는 듯해요. 확실하진 않아요. 아니에요. 놓쳤어요. 안타깝게도 놓쳤어요. 제 자석은 깨끗해요. 한 번 더 확인해 봅시다. 저기 어딘가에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는 비었어요. 그리고 이제 뭔가를 느낄 수 있어요. 네, 잡았어요. 조심합시다. 오, 거품이 보여요. 제 발견물에서 거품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조심해서 봅시다. 이런, 또 놓쳤어요. 하지만 배선을 받고 지금 여기서 제 발견물을 볼 수 있어요. 자, 그게 뭘까요? 배선이랑 커넥터, 검은 천 같은 게 보여요. 오, 저게 뭐죠? 전혀 모르겠어요. 세상에, 이게 뭐야? 오, 이게 바로 뭐야네.
머리야. 그래, 이게 머리야. 그리고 안에는 로봇 부품이 많이 들어있어. 이 젠트 플레이트는 마치 마더보드처럼 보여. 마더보드는 인간에게 뇌와 같은 역할을 해. 하지만 마더보드는 로봇과 애니마트로닉스에게 뇌야. 그리고 여러분, 그러니까 그 머리 안에는 또 다른 머리가 설치되어 있었고 그 안은 이 애니마트로닉스의 뇌로 가득 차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이 검은색 모자를 볼 수 있어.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그 곰이 검은색 모자를 쓰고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곰처럼 생긴 그 애니마트로닉의 이름을 알고 있어? 댓글을 자유롭게 남겨줘. 테디 베티였던가 기억이 안 나. 의견을 꼭 남겨줘. 내 도움이 정말 필요해. 좋아, 더 많은 걸 찾기 위해 계속 던져보자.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모르겠어. 그리고 그래, 지금 내 자석에 뭔가 걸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게 뭔지 한번 확인해보자. 아마 이 소름 끼치고 무서운 로봇 애니매트로닉스와 somehow 연결된 더 많은 부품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이건 무겁네. 이 발견은 정말 멋지고 흥미로워. 오, 거품이 보여. 그래, 바로 저기 물 위에 거품이 있어. 거품이 많아. 주황색 물체도 보여. 그래, 오래된 나무잎이 정말 많네. 그리고 저건 뭐지? 세상에 전선이랑 주황색 무언가가 보여. 녹이야 아니면 페인트야 잘 모르겠어. 저게 뭐지? 아, 알겠다. 그게 아마 발일 수도 있겠네. 발. 그래, 다리 같은 거나 그런 거겠지. 그리고 저 주황색 물건은 계단이야. 왜냐하면 여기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으니까. 그래. 이건 확실히 발판 역할을 했어. 100%. 근데 왜 그런 거지? 아, 알겠다. 이거 새들이 가진 닭발처럼 보이네. 그러니까 여기 새 발 사진을 넣어봐. 새 발자국을 여기 넣어봐. 그리고 봐봐. 이 둘이 비슷하게 생겼지. 그리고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막 애니매트로닉스가 있어. 그렇게 생긴 다리를 가진 애니매트로닉스가 있었어. 새처럼 생겼거나 그런 것 같아. 내가 맞다면 그건 노란색이야. 지금까지 나온 애니매트로닉스 중 가장 소름 끼치는 것 중 하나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그리고 네가 그 애니매트로닉스의 이름을 기억하는데 도와준다면 정말 고마울 거야. 하지만 이 부분은 녹색 녹으로 덮여 있어. 원래는 주황색이었지, 그래. 하지만 이건 녹과 먼지야. 그래서 이건 오랜 시간 동안 여기에 있었던 거야.
내가 알기로는 이건 버드 애니마트로닉에서 나온 거고 이건 베어 애니마트로닉에서 나온 거야. 그리고 저것도 나도 전혀 모르겠어. 아마도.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 모든 것들이 각각 분리된 애니마트로닉스라는 건 확실해. 이들은 네 개의 서로 다른 로봇 같아. 그리고 그들이 모두 여기 이 다리 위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아마도 그들이 싸우고 있었고 이 모든 부품들이 이 로봇들에서 분리된 걸 수도 있어. 그리고 나서 그들은 그 호수, 그 물속에 던져졌어. 이게 가능한 선택지야. 더 알아보려면 자석을 계속 던져보자. 좋아, 이번에는 같은 위치에 던지는데 조금 더 멀리 던질 거야. 좋아. 그리고 그래, 얘들아, 뭔가 느껴져. 내가 전에 너희한테 말했던 이 얼음을 봐. 진짜 차가워. 여기서 너희를 위해 영상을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 아직 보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줘. 이런 응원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거든. 하지만 뭔가 느껴져. 아마 지금 우리가 전체 애니마트로닉을 잡은 것 같아. 그래, 여러분 뭔가 보여. 저기 봐. 바로 저기야. 노란색 무언가가 있어. 전선도 보여. 그리고 이런 내 자석이야. 내 자석이 꺼졌어. 하지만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쉽게 잡을 수 있어. 그래, 여기 있어. 그래, 물에서 나오고 있어. 세상에. 세상에, 저것 좀 봐. 오늘 우리가 찾은 것 중에 제일 소름 끼치는 발견이야. 세상에, 이 얼굴을 전에 본 적 있어. 이건 애니마트로닉이야. 그건 100% 확실해. 100%. 토끼야. 이 귀를 봐. 원래는 더 커야 해. 훨씬 더 커. 이 정도 크기로. 하지만 이건 모자야. 오, 여기 메인보드랑 몇몇 부품들, 그리고 배선들이 보여. 하지만 이 모자는 몸 전체에서 분리되어 있었어. 그의 눈은 파괴됐어. 그리고 지금은 그냥 전체 애니마트로닉의 일부일 뿐이야. 하지만 내가 자석을 던지면 나는 더 큰 무언가, 온몸 전체를 느끼는 듯했어. 그리고 내가 이걸 물에서 꺼낼 때 그게 꺼졌어. 그래, 내 생각엔 머리가 몸에서 분리돼 꺼진 것 같아. 아, 더 많은 발견이 있을 것 같아. 아마 더 많은 몸체들이 있을 수도 있고 전체 로봇, 애니매트로닉스가 바로 저기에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확실하지는 않아. 어쩌면 이건 그냥 어떤 싸움 중에 꺼져버린 부품들일 수도 있어. 내 의견을 적어줘. 예전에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네 생각을 알고 싶어. 지금 이 순간 나는 이 부품들이 모두 다른 애니마트로닉스에서 왔다고 확신해. 그래도 여전히 그건 내 잘못이야. 내 실수야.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내가 왜 내 카메라맨을 부르는지 알아? 카메라맨? 왜냐하면 그의 이름을 전혀 몰라. 나는 이름이 기억 안 나고 내 구독자들만 기억해. 내가 기억해 주길 원하면 지금 바로 내 채널 구독해. 그러니까 그리고 이 소름 끼치는 로봇 같은 것의 이름을 좀 알려줘.
우리는 이 팬들과 컴퓨터에 연결해서 그것에 대해 이해할 수 있어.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카메라맨. 왜냐하면 내가 몇몇 커넥터를 볼 수 있고 이건 진짜 메인보드거든. 그래서 나는 이 모든 것들을 내 PC에 연결해서 여기 남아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운로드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알다시피 이 모든 것들이 손상됐거든. 오, 세상에. 그리고 이건 침대처럼 보여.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난 것 같아. 하지만 어쨌든 메모리 보드만 살아있다면 이 모든 것들을 PC에 연결해서 저장된 데이터를 모두 다운로드하기 위해 다운그레이드를 시도할 수 있어. 어딘가에 남아있는 유령 같은 기억, 유령 같은 데이터. 나도 잘 모르겠어. 그 후 우리가 안에 무엇이 있었는지 보여주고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알 수 있을 거야. 로그 파일 몇 개 아니면 심지어 영상 기록도 있을 수 있어. 왜냐하면 여기가 바로 두뇌니까. 하지만 여기에 카메라가 있어야 해. 그러니까 아마도 카메라에서 찍힌 영상이 이 메모리 보드 어딘가에 저장되어 있을 수도 있어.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모든 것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아이디어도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제 이름은 슬라브입니다. 곧 만나요.